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넓은 벌에 실개천이 있나 본데 동쪽 끝으로 휘돌아 나가고 옛 이야기가 지질대네. 어? 옛 이야기를 지질대? 이 청각적 심상을 활용했네. 그런데 이 지질대다라고 하는 말은 짓거리다라고 하는 뜻이잖아. 그렇다면 실개천이 옛 이야기를 짓거려? 아, 이거는 사람인 것처럼 표현했네. 요런 두 가지 요소가 시냇물이 경쾌하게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과 그 다음에 옛 이야기가 이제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니까 유서 깊다 이런 말 쓰지. 이런 느낌이 드네. 그리고 이제 개천이 휘돌아 나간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런 경우 완만한 흐름 이런 걸 느끼게 해주거든. 그러니까 이제 평화로움 이런 것들이 느껴지네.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빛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아, 이게 황소를 또 보고 있구만. 넓은 벌, 실개천, 황소. 아, 이거는 원경에서 근경으로 묘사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네. 즉, 먼 곳에서 가까운 곳으로 시선이 이동하고 있는 거지. 황소가 울음을 운다. 청각적 심상을 갖다가 활용하고 있네. 어? 그런데 이거는 금빛 울음이야? 이거는 시각적인 건데? 아, 청각적인 것을 시각적인 걸로 바꿨네. 아, 그렇다면 이거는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할 수 있겠구만. 음, 황소의 울음소리가 게으르다 그랬어. 그러니까 느긋하고 평화로운 그러한 분위기를 갖다가 느끼게 해주네. 근데 이곳이 세 가지가 보이는 거네. 그러니까 넓은 벌에 둘러싸여 있고 실개천이 흐르고 그 다음에 황소가 보이는 그러한 곳이네. 이러한 세 가지가 주는 분위기가 평화롭고 정겨운 그러한 풍경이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잊힐리야라고 하는 말은 잊혀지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하는 건데, 아, 그렇다면 요거는 설의법을 사용했다라고 이해를 해야 되겠네. 그러니까 잊혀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지. 아, 그렇다면 요 장면은 과거인가? 그러니까 과거에 자기 자신이 접했던 그 풍경을 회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잊혀지지 않는다라고 한 거지. 그래서. 그런데 이제 그곳이 얼마나 잊혀지지 않느냐면 차마 꿈엔들 잊혀지지 않아. 그만큼 잊혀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정도를 강조하는 부사어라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네. 질화로의 재가 식어지면, 질화로의 재라. 이거를 보니까 계절적 배경이 겨울이다라고 하는 게 느껴지는구만. 식어진다라고 했어, 제가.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의 흐름을 갖다가 보여주는 시구라고 할 수 있겠네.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빈 밭. 그렇지. 겨울이잖아. 그러니까 밭에는 아무것도 나 있지 않겠지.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표현하려고 하는 것은 바람 소리란 말이야. 그런데 그것이 말을 달린다고? 그러고 보니까 소리라고 하는 것은 무생물이고 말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을 갖고 있는 생명체란 말이야? 화류법이 쓰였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소리라고 하는 것은 청각적인 거지. 그런데 이 말을 달린다라고 하는 것은 시각적인 거고, 아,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공감각적 표현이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네. 이렇게 표현하니까 왠지 바람소리가 세차고 그만큼 차가운 분위기, 이런 것들이 느껴지는 것 같아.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음, 아버지를 갖다가 그리고 있네. 이 아버지는 엷은 졸음에 겨워 있고 늙으셨어. 고단한 그러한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네. 집베개? 이거는 옛날에 이제 짚으로 만든 베개인가 보지? 이런 것들이 향토적, 토속적인 그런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구만. 어? 이것도 곳으로 끝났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이렇게 곳으로 끝났잖아. 마찬가지로 여기도 곳으로 끝나고 다음에도 그렇게 곳으로 끝났을까? 응, 그렇네. 여기 곳으로 끝났네. 다음에도? 그러네. 그러네. 다 모두 연이 곳으로 끝나고 있네. 그러니까 이제 연의 끝에 특정 시어를 반복하고 있네. 그러니까 운율감이 형성되고 그 시어를 갖다가 강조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거지. 여기는 집 안과 집 밖의 대조적인 분위기가 느껴져. 그러니까 이거는 집 밖이야. 그런데 요 여기는 집 안이고, 이렇게 집 밖과 집 안이 대조적인데 여기에서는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린다 그러니까 굉장히 거센 그런 느낌이고, 여기에는 연약한 그런 아버지의 분위기란 말이야. 이러한 대조적인 그 분위기를 통해서 그 고향의 어떤 모습을 전하는 것 같아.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어? 이거 앞에서도 밤, 나온 건데? 그렇다면 뒤에도 나오나? 그러네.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다음에도 나오겠지 그럼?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이건 후렴구구나. 음, 흙에서 자란 내 마음 파란 하늘빛이 그리워. 그립다고? 아, 그렇다면 얘는 흙에서 자랐는데 하늘빛이 그리웠대. 그러니까 요거는 동경의 대상이 되네.
그러니까 이상과 꿈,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거라고 이해를 해도 좋을 것 같아. 현실은 낮은 곳이지만 이상은 높은 거네. 그러니까 흙에서 하늘을 동경하는 그런 어린 마음을 갖다가 기억하고 있는 거네. 그때의 꿈과 이상은 파란색이었어. 맑고 밝은 이상과 꿈을 갖고 있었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려. 여기서 화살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가는 그러한 속성이 있으니까 요것은 이상, 꿈을 실현하려는 몸짓, 뭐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어린 시절이니까 그 화살은 정교하지 못했을 거야. 어린 이후에 어떤 막연하면서도 서툰 행동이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풀섭 이슬에 함처럼 희적시던 것. 풀섭 이슬에 희적시던 것. 풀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아랑곳하지 않고 마구 돌아다녔다는 얘기잖아. 어린 시절에 어떤 그 거리낌 없고 자유로웠던 그러한 행동들을 갖다가 떠올리고 있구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사람이 떠올리는 것은 철없지만 희망 속에 살았던 자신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 낭만적인 분위기를 갖다가 느끼게 해주네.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전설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전설바다? 전설이 가득한 그런 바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되나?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귀밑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가만히 있어보자. 여기 검은 귀밑머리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전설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귀밑머리야. 그리고 어린 누이는 검은 귀밑머리가 날리는 어린 누이고. 어, 이거 꾸미는 말을 갖다가 잘 이해를 해야 되겠는데 이거는 직유법이 사용되었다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귀밑머리, 귀밑머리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여자들이 이제 귀와 볼 사이로 이렇게 삐죽 나와 있는 그런 머리잖아. 그런데 그 검은 귀밑머리가 춤추는 밤물결 같아. 굉장히 역동적인 그런 이미지로. 네. 그리고 이제 밤물결이라 그랬으니까 검은색을 더욱더 강조하는 그러한 그 비유인 거고, 어쨌든 이 귀밑머리라고 하는 것이 삐죽 나오면 굉장히 귀여운 그런 느낌을 불러일으키지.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어? 아내가 등장하네. 근데 이 아내는 아무렇지도 않고 예쁠 것도 없고 사철 발벗었다고? 아, 이거 굉장히 그 평범하고 소박한 그러한 느낌을 불러일으키는 아내네. 그리고 사계절 발을 벗어? 신발이라든지 버선 같은 것들을 갖다가 신지 못했다 뭐 이런 얘기인가? 그렇다면 이 아내는 살림하느라고 바쁜 그런 아내라고 이해를 해야 되겠네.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줍던 곳. 따가운 햇살과 이삭을 주어? 이거는 가을을 느끼게 해주는데? 그런데 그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을 주어? 아, 이거는 가난한 그런 생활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네. 그러니까 옛날에 가난해서 이제 먹을 것이 부족했던 시절에 추수하고 나면 그 이삭들을 갖다가 주워서 먹던 그런 그 시절이 있었지. 그러니까 어떤 가난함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 그런 그 모습이라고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 여기에서는 어린 누이 그리고 아내를 갖다가 이야기하고 있어. 어린 누이는 귀엽고 신비로움을 느끼게 해주네. 왜냐하면 이때 이 검은 기문머리가 전설바다에 춤추는 그런 밤물결 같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신비로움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거든. 아내는 평범하고 소박하며 그리고 살림에 바쁜 그러한 모습인데 어쨌든 요 두 모습이 가난한 생활과 함께 더욱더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아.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그런데 이 연은 좀 다른 연과 다른 것 같아. 일행에서 사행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행도 사행으로 구성되어 있어. 그리고 삼행도 사행으로 구성되어 있어. 그런데 여기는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네. 그렇다면 다른 연과 달리 빠른 호흡으로 낭송해야 되겠네. 음흠. 하늘에는 성근별. 이 성글다라고 하는 말은 드문 드문 있다 이런 말이지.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 별이 발을 옮겨? 의인화돼 있네. 별이 그만큼 지나갔다는 얘기니까 아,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간의 어떤 흐름을 갖다가 보여주는 표현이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이 별이 어떤 곳으로 가느냐면 알 수 없는 모래성으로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떤 신비로운 분위기 이런 것을 느끼게 해주는구만. 서리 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서리? 가을을 느끼게 해주는 그러한 소재지. 초라한 지붕. 음, 가난한가 보네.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 아무래도 요 말 앞에는 가족들이 삽입해가지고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거려. 아마 이야기를 나누는 거겠지? 그런데 왠지 여기에 정답다라고 하는 그러한 분위기가 느껴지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지금 정담을 나눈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네. 여기도 둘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집 밖이고 여기는 집 안이야. 그런데 이 속은 가난하지만 정다운 그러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거든. 아무래도 화자는 그러한 집안 분위기에 대해서 그 그리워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이 부분은 다시 일, 이, 삼 연처럼 사행으로 이루어졌네. 그러면 그 앞연에서 오행으로 그 빠른 호흡으로 낭송해야 한다 그랬잖아. 그런데 이 부분에 와가지고 사행으로 다시 더 돌아갔거든. 그렇다면 이렇게 빠른 호흡으로 낭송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화자의 정서가 최고조에 이른 것을 말하는 거고, 여기에서 다시 호흡이 느려짐으로 해서 그 화자의 정서가 마무리로 이어짐을 갖다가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이 후렴구가 참 여러 가지를 갖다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운율감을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 역할을 하지, 후렴구는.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그 고향이 그 잊혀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느낌인 거거든. 그리움의 정서를 갖다가 강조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이 후렴구가 각 연마다 딸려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연을 갖다가 구분하는 그러한 기능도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이 각 연의 내용이 결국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라고 하는 걸로 해석할 수 있는 일종의 길잡이가 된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다시 말하면 각 연의 내용을 향수라는 주제로 통일시키고 있다. 그러한 길잡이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이 시의 가장 큰 특징은 감각적 심상을 아주 잘 활용했다라는 점이야. 그러니까 시각이라든지 청각이라든지 촉각 같은 거, 나아가서 이제 공감각적 심상까지 아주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는 점이지. 그래서 이 시가 여러 가지 그 이미지를 갖다가 느끼게 해주는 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야. 음, 이 시의 내용은 결국 유년, 즉 어린 시절이지. 유년의 그 고향의 풍경, 분위기. 근데 이건 결국 농촌의 모습이지. 이런 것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야. 따라서 여기에 나와 있는 소재들이 향토적이고 토속적인 그런 소재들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점도 하나의 특징이라 할 수 있겠어.